대낮부터 와인 한잔 하고 있습니다. 하나만 더 사고 이제 할 거 하러 가자. 카돈도 여기서 갔다가 카돈 한 바퀴 한 번 나온 다음에 사고, 한 번 나온 다음에 사고. 오늘은 97의 냄새가 난다고요? 아예 안 깎습니다. 1일 3돌은 거의 아니 깎았잖아요 여러분. 질증도 돌이야. 왜 질증은 돌 취급 안 해주는데 질증은 좀 없어 보여요. 심금을 울리는 한마디입니다. 저런 말이 제일 가슴 아프게 합니다 저를. 그러니까 이 진심으로 물어보는 사람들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해. 근데 솔직히 버스트? 공속 빨라봤자 의미 없어. 공속 빠르면 오히려 스택이 안 쌓이거든. 질증 오히려 좋아. 그래서 아, 이럴 때가 아니야. 일단 나가서 여러분 질증 사면 이지랄 해야 됩니다. 씨, 이게 뭐하는 짓이냐. <laughs> 아니, 뭐하는 거죠 저거? <laughs> 아, 저 진짜 몰라서 물어본 거잖아. 저런 말들이 저를 마음에 아프게 한다니까요. 진짜 몰라서 물어본 말들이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. 이게 쿨 타임 있거든요. 사는데 1분에 한 개씩 살 수 있어가지고 좀 딴짓하다가 이렇게 하나씩 모아야 됩니다. 만약에 돌을 다시 깎는다. 다시 질증 아드로 이번엔 아들을 10으로 깎을게요. 전 그만큼 질증을 사랑합니다. 500만 질증 회원들이 저를 주시하고 있다고요. 500명도 없겠구만. <laughs> 말 심하게 하시네. 질증에 대한 비난 멈춰. 여기서 잔열로 증명하겠습니다. 질증. 또 여기서 잔열 먹으면 또 이건 버스트라 먹은 거 아닌가요? 그래라 진짜. 이게 질증이다. 증명했습니다. 또 이래라 버스트라 이렇게 먹은 거 아님? 고점은 질증이야. 단순히 생각해도 저밭은 2레벨 때 8% 각인이고 질증은 10%입니다. 원한과 질증은 동일한 효율의 각인이다. 대신 좀 치권 좀 배워야 돼요. 질증 쓰려면. 아, 이거 질증맘들이 하나도 없네. 어떻게 싹 다 저밭. 아니 저밭충들 왜 이리 많아? 한 명도 없어? 질증맘이? 질증 유저도 많아. 500만 질증 유저. 지금 저밭 유저가 지금 4,500만이라 좀 밀리는 거지 질증 유저 많습니다.
생명력 회복 감소 디버프가 두려울 수 있죠. 소영님.
아니 저밭 페널티 무서운 게 아니라 저밭은 안 좋아. <laughs> 암튼 안 좋아. 저밭은. 질증이 좋아. 암튼 안 좋아요. 저밭은 이제 악세값이 쓸데없이 비싸죠. 근데 질증은 악세값도 싸죠. 돌값도 싸죠. 근데 공격력 더 많이 올려주죠. 저밭은 페널티 때문에 물약 없어도 아프죠. 장점만 늘어나도 지금 이렇게만 남았습니다. 질증의 장점, 그냥 모든 게 싸다. 2번 공증 수치가 높다. 2레벨은 원한 각인이랑 동일하다. 10%. 단점, 그냥 공속 10%. 극복 가능. 자, 봐봐요. 저번에 장점 뭐가 있어? 뭐가 있어? 질증보다 나은 점이 뭐가 있어 얘가. 아니 저바지 뭐 페널티가 없어. 단점, 포션이 맛이 없음.
쌀 손해. 님들 지금 저밭으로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. 만약에 레이드 한 번당 포션을 5개 쓴다. 질증이었다면 3개. 이게 쌓이다 보면 1년, 2년 쌓인다? 100만 골 이상. 장점 뭐 있는데 여러분 말해보세요. 제가 다 반영하겠습니다. 가격 비쌈, 파도 파도 단점만 저밭.
포션 안 마시면 없는 페널티다.
근데 솔직히 안 마실 일 없잖아요. 아니 아무리 봐도 지금 질증 장점 3줄, 저장점 1줄. 뭐 있어 또. 아무리 봐도 질증이 앞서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제가 이거 안되겠다. 수련장으로 증명한다. 이거 2분 사이클 돌려서 더 높은 놈이 승자입니다. 진짜 공정하게 칠 겁니다.
솔직히 쳐봤는데 저바지 높게 나올까봐 겁난다. Yes or no.
No no. 질증이 더 많다. 5대5야 지금. 전 이제 선서합니다. 둘 다 공정하게 치겠습니다. 주작 X 똑같은 사이클. 근데 그 크리는 그냥 하죠? 저밭이라 크리 잘 터지고 이런 거 있습니다. 질증이라 더 크리 잘 터지고 이런 거 있어. 기분에 따라 크리가 잘 터질 수도 있는 거야. 아, 어쩔 수 없어요. 크리는 뭐 정확하게 잴 수가 없어. 일단 쳐보고 생각하죠. 지금 질증입니다. 시작합니다. 지금 질증. 질증인데 빠르죠? 생각보다 별 차이 안 나죠? 아, 노크리 해봤는데? 오케이. 진짜 사이버 도박장이 된 것 같네요. 채팅 보니까. 원래 이런 방송이 아닌데.
채팅 보지 마.
<laughs> 아, 채팅 보지 말라고. 알았어. 집중할게 이거에. 아, 그냥 이거 누메르스를 누가 더 빨리 잡나 그걸로 해야겠는데? 곧 죽겠는데요? 크리 한 번만.
Nope.
아! 죽겠다! 안 돼! 아, 주작 아닙니다. 오케이, 1분 55초. 아, 질증 미안해. 아, 미안. 아니, 크리 터졌으면 이거 잡는 건데. 아, 주작 아니야. 아, 주작 아니에요. 이거 크리. 아, 이거 질증 한번 다시 쳐야 되나, 이거? 아, 야, 이러면 또 저밭 맘들이 또 물음표를 갈고리를 달리시. 난 그냥 나락된 것 같은데요, 이거? 아, 이거 뭐 질증이라 크리 안 터진 거야, 방금. 뭐 저밭이면 다를까? 해볼게요. 질증 1분 55초. 이대로 칩니다. 사람들 진짜 저밭이 무적인 줄 알았는데 제가 그 편견 깨주겠어. 진짜 공정하게 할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밭 이제 치겠습니다.
Nope.
아이고, 노크리 떴네. 버스트 딜부터 다르죠 지금 저밭? 그리고 이게 <clears throat> 좀 빨리 돌아가지고 풀이 밀리네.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이분 안에? 난 똑같이 친 거다.
Nope.
아이고, 노크리가 <laughs> 터져버렸네.
Nope.
아이고, 주작 아닙니다 이거. 아, 진짜 주작 아니에요? <laughs>
시통이 없어서 저받들면 쿨이 밀리네 물결표 시통이었으면 저바지 더 샘시오고요.
이거 주작 아닙니다.
이거 저밭이라 크리 안 터지는 거임. 말 그대로 저주 받은 거야, 크리 확률에. 봐봐. 그냥 저주 받은 인형이야, 말 그대로. 저주 받은 거야, 크리 확률에. 아니 이거 아무리 때려도 이거 안 죽네. 컷. 2분 20초. 이 결과를 인정합니까? 질증 저밭 모두 이 결과를 인정합니까?
하겠냐?
<laughs> 내 인정은 다 2번밖에 없는데요?
시퐁이 없어서 저받들면 쿨이 밀리네 물결표 시퐁이었으면 저바지 이김 시옷기역.
그것도 내 스펙이야. 10홍 없는 걸 감안한 그거면은 난 질증이 더 좋다. 다 고려해서 이 배팅하는 겁니다. 둘 다 소감 말씀드릴게요. 소감. 질증 묵직한데 제가 지금 7홍이라 쿨이 안 빌림. 오히려 좋아. 저밭 그냥 크리 확률이 저주받음. 그냥 저주받음. 이거 승복해야지. 여러분들 다 이거 제가 사전에 설명드렸던 겁니다. 크리 확률은 그대로 간다. 질증 고른 사람들은 혹시 그 질증 쓰시는 분들인가? 질증맘들 다 질증 쓰시고 계시죠? 아, 안 씁니다. 그럼 왜 질증 고르셨지? 다 저밭 쓴다고요? 파일럿이 질증맘이라 질증코인 탔다. 아, 저게 현명한 거야.
7층 개발자도 저받쓴다던데요.
아니, 저거 검증된 겁니까?
판교에서 밥 먹다가 들었음.
판교에서 밥 먹다가 들었다고요? 에이, 결론. 질증 압승. 한 번만 더 해보자고? 아니 근데 이거 아유, 맞는 말을 방금 그냥 치명타 잘 터지면 이게 <laughs> 그냥 도박장임. 이게 정답이거든요. <laughs> 아이, 뭐 한 번 더 합니까? 아휴, 그냥 저주 받은 거야, 저밭은. 크리확률 저주 받은 거야 그냥.